2024년 12월 16일 종목 분석이라기보다는 제 주식 투자하면서 깨달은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주식이 이렇게 주가가요, 이렇게 하락한 후에는 바로 상승이 안 나옵니다. 횡보가 나와줘야 돼요. 횡보. 횡보. 횡보하다가도 또 떨어지죠. 예. 횡보가 짧아요. 횡보가 적어도 저는 6개월 이상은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횡보하는 자리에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온시스템, 얘가 하락을 멈춘 것 같아서 종목 추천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월봉으로 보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런 필이 왔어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주가가 오를 때 이런 형태로 보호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 자리에서 너무 가까워. 이 경사 여기 떨어지는 자리에서 너무 가까워. 그래서 여기 좀 횡보의 자리가 더 필요하다. 하락을 멈추고 6개월 이상. 저는 변곡점이 여기라고 봅니다. 여기. 가까이 볼까요? 네. 여기. 지난달 11월 달이 변곡입니다. 변곡 캔들의 특징은 십자도지입니다. 예, 고점에서도 보통 십자도지가 보이죠. 여기는 피레침이지만 변곡 캔들은 십자도지입니다. 주봉으로, 그러니까 얘가 6개월 이상은 필요하다는 거죠. 하락을 멈추고 변곡 캔들이 나온 후에 바로 급등하기도 하지만 여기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오르긴 올라도 많이 오르진 않는다. 그죠? 많이 오르진 않고 더 횡보하는 파동이 나와줘야 되고, 여기 224일선 있죠. 진한 파란색. 예. 진한 파란색 요거를 뚫을까지는 좀 더 횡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보통 6개월 보는데, 근데 지금부터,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면 이제 6개월을 본다는 거지. 지금 바로 다음 달에 나올지 다다음 달에 나올지는 알 수가 없죠. 6개월 이내에는 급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모아가는 자리예요. 모아가지고 기다리면, 인내의 시간을 3개월에서 6개월 기다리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요 224일선을 뚫을 수 있는 자리다. 이 바닥에서 횡보하는 자리는 사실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점 이렇게 정배열로 가는 주식은 언제든지 이렇게 떨어질 확률이 높지만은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에서는 특별히 추가 악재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하락하지 않은, 더 이상 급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 모아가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중장기 투자로 직장 다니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중장기 투자로 모아가시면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사실 대응이 무의미해요. 그냥 모아가면 된다. 다만 이제 회사 전망, 재무제표 이런 걸 봤을 때 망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또 이제 망해가는 그 적자가 심하고 시총도 작고 하는, 내년에 거래 정지되거나 상폐될 수도 있는 주식을 주가가 싸네 횡보하네 라고 매수했다가는 잘못하면 내년 3월에 크게 당할 염려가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이상입니다.